라미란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오, 네, 오, 너무 멋있습니다. 네, 중앙에 네, 자리하시고요. 정면에 있는 카메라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좋습니다. 45도. 네, 요 45도 각도 여기. 네, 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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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사진 많이, 네, 예쁜 사진 멋있게. 네, 그럼 저희가 트로피와 꽃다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 한 번 더 보시고선 사진 촬영 진행할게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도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2025년을 이끌어갈 여자 멀티테이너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
수상소감 한 말씀 여쭐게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2025년을 제가 이끌어갈 <laughs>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선정을 해 주셔서 좀 이끌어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살짝 느껴지네요. 제가 한번 이끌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특히 2024년에요.
음. 음.
드라마면 드라마, 영화면 영화, 또 예능이면 예능, 정말 팔방미인 라미란 씨를 보고 하는 말이 아닐까라는 생각하면서 제가 여기다 팔방미인이라고 써놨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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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정말 맹활약을 해주셨습니다.
어, 어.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다행히 <laughs> 할 수 있는 작품이 있고 또 인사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서 저도 정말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2005년도에 친절한 금자씨로 이제 데뷔를 하시고 데뷔 2025년 20주년을 이제 맞이를 하셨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게 됐네요. 네.
네, 배우 인생에 있어서 나의 그 배우로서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시점이 있다면 언제였을까요?
<laughs> 어, 음. 글쎄, 터닝 포인트라고 하면 아무래도 처음 제가 영화를 했던 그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사실은 그러니까 나와는 먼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시작을 하게 돼서 또 다른 또 인생을 살 수 있게 돼서 그게 터닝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또 생중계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네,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2025년에는요. 정말 우리 힘내서 잘 살아보자고요. 네. 그래서 저도 열심히 제 자리에서 제 일을 열심히 해나갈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잘하는 일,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해야 하는 일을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